예, 안녕하세요. 로드러너입니다. 오늘 2018년도 12월 31일, 예, 마지막 날입니다. 오늘은요, 그동안 방송해드렸던 지입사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종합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을 또 이렇게 중복해서 만드는 이유가 이전에 만들었던 영상을 일일이 다 찾아보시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방송을 이렇게 종합해서 간략하게 요 정도면 지입사기를 충분히 피할 수 있다, 피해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만들게 됐고요. 우리 지입사기를 당하시지 않고 또 이렇게 화물 운송 사업자가 되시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을 조금이라도 드리고자 방송을 제작하게 됐습니다. 첫 번째로 지입사기 피해자 대부분이 이 광고를 이렇게 보고 찾아가시는 경우가 많은데, 지입사기를 당하시는 경우가 많은데, 과대 광고를 조심해야죠. 과대 광고라고 하면 대부분 다 높은 수입, 예, 수입이 600 이상 뭐 이렇게 620 이상, 예, 완제 600 이상 뭐 이렇게 해놓은 경우가 많죠. 그리고 매출 1200 이상, 예, 매출 1200 이상이라. 예, 그렇게 과대 광고를 하는 업체들이 많습니다. 그런 업체들의 광고 전단지, 그러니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화물운송 그 자격증을 취득하시고 나서 처음에 교육받으러 가시면 거기에 많은 그 광고지라든지 찌라시죠. 찌라시 광고들을 많이 이렇게 돌려요. 그 광고에 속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. 그리고 또 그 뭐 먼 쿠루트나 아니면 뭔 이런 인터넷상의 그 구인구직 사이트에 보시면 그쪽을 통해서 이제 집 뭐 얼마 얼마 이렇게 주 5일제 근무, 뭐 어디 구간, 예? 차량 지입, 차량 모집, 지입 자주 모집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광고 올라와 있는 것도 잘 보셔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.
거기에 판단 기준이 우선은 뭐 매출 뭐 이런 거에 대한 속이는 업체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 과대 광고에 속지 마시고, 만약에 그거를 보고 찾아갔다 하셔도 제가 말씀드린 지금 이 몇 가지 사항만 확인하신다면 아마 지입사기를 듣고 이렇게 당하지는 않으시리라고 생각합니다. 첫 번째로요, 그 화물 자동차 운송 사업에 관련 가맹 허가나 자동차 운송 주선 사업 허가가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. 그 주선사나 아니면 그 운송사업자, 가맹점 뭐 이런 허가가 없는 상태에서 하는 건 사실은 완벽한 그 사기를 치기 위한 그런 거죠. 최소한의 이런 사업자나 허가증을 갖고 있어야 그 사업을 정상적으로 영위하는 회사라고 볼 수 있으니까 제일 먼저 그거부터 확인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이 회사의 차량이 몇 대나 이 회사 남바로 해서 현재 운행이 되고 있는지, 최소 100대에서 150대 정도는 돼야 그 회사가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는 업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그 정도가 되면 뭐 내가 남바를 임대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정상적으로 집 뭐 이렇게 차량 뭐 이렇게 해서 운영이 된다든지 하는 업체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고요. 우선은 그 차량 대수가 많은 경우에 보시면 그런 경우에도 뭐 저기 그 말하자면 남바 장사들은 있긴 있어요. 하지만 대부분이 그 정도 남바를 보유하고 있는 업체들을 보면 자신들의 물량을 수주해서 그거를 자신들의 지입차를 통해서 이렇게 운송을 하게끔 하고 그 정상적으로 운영하는 업체가 상당히 많다고 봅니다. 그리고 지입 차량 구매할 때 일단은 차량 구매를 하도록 유도를 하죠. 구매를 하도록 유도를 하는데, 지입 차량 구매 시는 시세보다 터무니없게 비싼 중고차나 아니면 신차라도 그거는 1톤 뭐 택배 지입 화물이나 지입 차량이나 이거는 다 마찬가지, 동일한 지금 체크해야 될 동일한 부분들이에요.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. 비싼 가격일 경우에 한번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. 차량 가격이 터무니없이 비싸다. 그러면 거기다 당연히 붙여먹은 거죠. 붙여먹은 거니까 그 금액을 터무니없이 비싸게 하는 데는 의심을 하고 일단 보셔야 돼요. 그 자리에 대한 자리세도 이렇게 포함이 된 경우가 있는데, 그 자리세라고 해도 사실 좋은 자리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좋은 자리는 그 사람들끼리 아름아름 통해서 그 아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저기 서로 주고받고 하지 이게 시장에 나오질 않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요.
이 시세가 비싼 경우에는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. 시세가 비싼지 어떻게 하냐고요? 중고 자동차 매매 가격을 시세만 인터넷 들어가서 확인하신다고 해도 금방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. 예. 아니면 뭐 중고 매매상 한두 군데 전화하셔서 요 정도 연식에 요 정도 차량은 얼마 정도 합니까? 라고 물어보면 일반 승용차도 마찬가지겠지만 다 알려주고 얘기해 줍니다. 어느 정도는. 그렇게 하시고, 또 가격이 비싸다, 왜 가격이 비쌀까 하는 부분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차량 등록 원부를 띄셔서 거기에 보시면 이전 차주에 대한 그런 내역이 있을 거예요. 그럼 그분하고 연락이 된다고 그러면 연락을 하셔서 왜 이게 이렇게 비싸게 판매가 되고 있는지 알고 있느냐에 대한 부분도 말씀을 한번 나눠보시고, 이 차량을 매매상이나 아니면 이 중고 매매상이나 아니면은 그 회사로 차량을 넘기실 때 얼마에 넘기셨냐, 예, 그것도 한번 알아보시고 물어보시는 게 좋습니다. 지입 사기를 혹시나 당하시지 않았는지도 추가로 해서 물어보시고, 대부분 다 그런 식으로 차를 내놓는 경우 싼 값에 차를 처분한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. 그리고 그 싼 차가 왜 나오게 됐는지, 그 업체를 통해서 분양을 받아서 지입 사기를 당해서 다시금 그 회사에다가 넘긴 것은 아닌지 그런 부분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새 차를 구매하실 때는 새 차 같은 경우에는 또 차량 매매 가격, 실제 가격과 그리고 특장에서 뭐 윙이나 아니면 그 축을 달았을 때 그 금액들, 실제 금액과 어떤 그 자신한테 그 내역서를 준 금액에 회사에서 준 내역서에 대한 금액이 차이가 있지는 않는지 그런 부분도 꼼꼼히 살펴보셔야 되고, 차량 가격 그리고 축 가격, 윙 가격을 어느 정도 폭을 알아보시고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지금 뭐 추가로 사전에 이제 차량 신차를 구입하실 때 이런 차량 인도할 때라든지 아니면 뭐 중고차도 마찬가지겠죠. 인수하실 때 그 차량에 대한 매매 할 때 그 등록세, 취득세, 예, 취득세라든지 이런 들어가는 제반 비용, 수수료 이런 것도 확인을 좀 하셔야 되고, 내가 신용등급에 따라서 얼마만큼 이자를 좀 더 싸게 차량을 할부를 이용할 수 있는지 캐피탈이라든지 이런 몇 군데, 너무 많은데 이렇게 문의를 해보시면 안 되고 한두 군데라든지 이렇게 문의를 해보시고, 또 뭐 우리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뭐 작은 캐피탈들 뭐 이런 데 말고도 카드사를 통해서도 카드사나 아니면 금융기관을 통해서도 내가 거래하는 데가 있으면 내가 이자를 몇 프로 정도 해서 이 정도 금리로 차량을 구입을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좀 알아보시고 그런 다음에 할부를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. 아니면은 대부분 이 사기업체들에서는 특장에서 나오는 돈이라든지 그리고 또 축가, 뭐 특장이면 윙하고 축하고 다 되겠죠. 윙하고 축하고 그런 가격서부터 해서 다 이렇게 남겨먹게 되고, 또 거기 차량 가격에서도 할인되는 금액 있잖아요. 할인되는 금액에서도 또 그걸 차주한테 돌려주지 않고 그것도 자기네들이 착복하는, 그런 것도 있고, 어떻게 보면 특장에서 금액을 많이 까주고 또 저기 차량 가격에서 요즘 같은 경우 12월 달에는 특히 이제 할부 뭐 이렇게 뭐 할부를 한다고 해도 일단 차량에서 그 자동차 회사들에서 DC 해주는 가격도 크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도 다 착복하고, 또 그리고 그 어떤 자기네 자리 분양하는 거에 대해서 또 자리값도 이렇게 또 많이 붙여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적게는 수백만 원에서 많게는 수천만 원까지 이렇게 사기 업체들에서 그 부분을 착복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잘 따져보셔야 된다는 얘기죠. 그리고 또 계약을 하면서 그 계약을 하기 전에, 진행하기 전에 그 운송 그 만약에 그 지입회사에 요구를 하세요. 주선, 화물 운송 주선대장. 그러니까 뭐 어떤 거냐면 주선사들에서 그 운송사업자들한테 차량을 배차를 해주고, 오늘은 어디 어디 어디, 내일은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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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차를 해주니까 그거에 대한 배차를 해줬다는 그 대장이 있어요. 그거를 확인을 하시면 차량 한 대당 뭐 일을 뭐 한 3개를 하고 얼마를 벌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운행을 하고 이런 것들이 나와 있으니까 그런 것도 필요하고요. 또 그리고 그 화주와 또 계약한 뭐 1차 밴드라든지 2차 밴드 뭐 아니면 뭐 그 이상의 어떤 저기들이 그 화주와 계약된 거라든지 아니면 다른 운송사와 계약된 그런 계약서, 계약 내용들 간략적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그걸 요구를 해서 보시기 바랍니다. 이 회사가 그런 계약도 없이 어디 어디 일을 한다 라고 말만 해서는 그 말만 믿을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꼭 확인을 하시고 일을 진행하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될 수 있으면 그 실제로 그 차량마다의 그 매출표, 매출이 얼마나 이루어졌는지, 한 달 동안 얼마나 이루어졌는지 최소 3개월 정도 거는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. 뭐 사기를 치는 사람들이 보통 이런 것도 다 만들어 놓겠죠. 만들어 놔도 지금 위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것들을 확인을 같이 하시면 이 사람들이 사기치는 거에 대해서 조금은 내가 대비를 할 수가 있다 라는 생각입니다. 그리고 뭐 그런 말 있잖아요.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뭐 아는 길도 물어서 가고, 예, 하라는 속담이 있는 것처럼 계약 내용을 항상 꼼꼼히 한 번 더 확인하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계약을 작성을 하면 내가 이 운송사에서 저한테, 우리한테, 집 차주들한테 얼마 얼마 정도 매출을 보장하겠다, 1200만 원 매출을 보장하겠다 하는 그런 내용이 있으면 그런 내용들을 특약사항에다가 날인을 받고 그걸 집어넣어서 작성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대부분 다 작성을 안 해준다고 할 거예요, 아마. 만약에 매출 보장을 해줬는데 왜 작성을 안 해주냐 하면 뭐 다른 계약서로 작성을 따로 할 거다 해도 그랑 동시에 같이 작성을 하자고 얘기를 하세요. 그렇게 하셔서 작성을 하시는 게 좋고, 대부분의 그런 계약서들 자체가 그 주선사나 운송사업자들 보다는 주선사 또 그리고 집 회사의 어떤 더 유리하게 작성되는 편이 많으니까 조금 꼼꼼하게 이렇게 보셔야 될 겁니다. 아까 앞에서 좀 빼먹었는데요. 남바값 뭐 이렇게 해서 좀 과도하게 책정하고 과도하게 이렇게 받는다든지 그런 것도 좀 확인하셔야 됩니다. 꼭 그건 확인하셔야 되니까 그런 것도 확인하셔야 되고, 계약서를 작성하고 금방 특약상에 이렇게 작성을 하든 아니면 다른 계약서에 그런 거를 작성을 할 때도 전부 이제 그러니까 그 집 회사에서 구두로 얘기했던 부분을 꼼꼼히 체크를 하셨다가 그런 부분을 다 일일이 계약서상에 명시를 하는 게 좋고요. 명시를 한 이후에는 그거에 대해서 불이행됐을 경우 손해를 어떻게 보상을 해줄 것인지, 그리고 이행을 안 했을 경우에 불이행에 대한 그런 보장 내용, 어떻게 보장을 해줄 것인지에 대한 것도 명확히 명시를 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지입차주들이 최소한 손해를 안 보고 지입회사와 계약할 수 있고 한다고 그러면 그처럼 좋은 게 없겠죠. 특약사항 꼭 확인하시고 계약서에 명시하시고 날인 받으시고 하셔야 그래도 최소한 이런 지입사기에서 손해를 덜 보고 하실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지입사기를 당하지 않는 방법도 될 수 있으니까 꼼꼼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예, 2018년도 오늘 마지막 날이네요. 한 해 또 열심히 뛰시고 수고하셨으니까 내년에 좀 더 나은 성과를 거두시기 바랍니다. 2019년 새해에는 모두가 사기당하지 않고 편안한 날이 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예, 물러가겠습니다. 로드러너였습니다.